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네.
네, 오늘
오늘 영상은 뭐가 궁금하십니까?
네, 구독자님 중에 그죠?
네.
칼탄잡이 지금 상황이 어떤가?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본 것 중에 네, 한번 네,
우리가 경험한 거 오늘 영상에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고추 칼탄잡이
칼탄잡이 많이 달렸습니까?
착과량, 착과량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지금 이제 한참 익어서 올라가고 화면 이렇게 한번 쭉 보여주시면 이제 고추밭에 불났다 하잖아요.
네, 네,
지금 좀 있으면 진짜 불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착과량은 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네,
얘가 제가 지금 벌써 일 분지, 이 분지, 삼 분지까지 제가 한번 이렇게 따냈거든요.
네,
따내고 계속 위로 올라서 연소 착과가 되고 있어요. 한번 위로 쭉 올라가면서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네, 네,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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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 키를 넘어서 가거든요.
네,
키 넘어가서 어, 여기도 달리고 달리고 여기까지 제 머리까지 지금 달렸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봐, 보세요. 지금 제 머리 넘어가는 키거든요.
네,
여기도 달렸어요. 그러니까 착과량은 굉장히 좋고요.
네,
이 정도에서 저번 영상에 보면 꽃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꽃이 이제 또 와요. 위로 위로 지금 꽃이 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꽃이 지금 이렇게 맺혀서 어, 피면서 먼저 간간히 피던 애들은 또 어, 조그맣게 오이가 착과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그맣게 착과가 되고 있고요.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런데 아, 저희는 여기 하우스 아닙니다. 노지하고는 다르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키가 큽니다. 네, 어, 노지하고는 이렇게 하우스하고는 좀 다르니까 그렇게 비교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러면 착과량은 좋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궁금하신 거요.
크게요.
크기.
네,
이게 제가 아, 이것 때문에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내년에 칼탄잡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입니다.
네,
이게 다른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대가종을 했었는데요.
네,
얘도 대가종이라고 해서 저희가 했거든요.
네,
그런데 다른 대가종에 비해서 고추가 작습니다.
네,
대가종은 보통 여기서 일 분지에서 허리춤까지 고추들이 거의 이십 센티미터로 보니까 시설 내에서는 이십 센티미터로 다 크더라고요.
음, 네, 네.
고르게 커요. 근데 여기 제가 한 손바닥이 거의 제가 이십 센티미터거든요.
그 손바닥 이십 센티미터 됩니까? 네, 네,
근데 얘는 보면 제일 밑에 분지잖아요.
네,
지금 밑에 아래층인데도 손바닥 안에, 안에 들어오죠.
겨우, 네, 네,
그쵸? 내 손바닥 안에. 그만큼 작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작다는 겁니다.
봐요.
네, 이거 작아요. 보통 대가종은 이, 이 정도 크기에서도 이 손바닥을, 손바닥 길이를 막 넘어가거든요.
네. 네.
이게 작고요. 요, 요거 봐요. 이게 작아요. 작지요?
예.
작아요. 이게 좀, 그래서 대가종이라고 하기는 대가종이 아니고, 제가 느낀 바, 내가, 제가 느낀 거로는 중대가종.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 그러면서 이게 다 고르게 요렇게 크면 또 괜찮은데, 중간중간에 작은 게 한 개씩 낑겨서 자라는 거예요.
네. 네.
이, 이, 이 크기로 고르게 다 하면 되는데, 이렇게 자라다가 아래 밑인데도 조만한 게 한 번씩 낑겨서 나온단 말이에요. 한번 볼까? 이쪽에. 이거 봐봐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아래잖아요. 그런데도 요거 봐. 요렇게 작은 게 하나씩 낑겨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여기 봐.
낑겨요 하면은 경상도 사투리고.
<laughs>
사이사이에. <laughs> 네.
하나씩 섞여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작은 게 하나씩 섞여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키우기를 잘못 키워가 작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아, 그거, 그거 비교 영상 보여드릴게요.
근데, 예. 네.
제가 옆에다가 우리가 이게 칼탄잡이 모종이 모자라서 티에스 나인을 공수를 해가지고 한 줄 정도를 티에스 나인을 하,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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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곳에다가 티에스 나인을 심었거든요.
네. 네. 한 방에, 예. 한 줄, 예, 예, 예. 예. 네.
그것도 제가 관리를 하거든요.
그렇죠.
똑같이 관리를 하거든요.
그렇죠.
얘랑. 그런데도 걔는 여기, 여기 옆에 화면에 보면 굉장히 큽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중간에 작은 게 이렇게 섞여서 있는 경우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거는 품종 탓이다. 제, 제 나름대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그런데 작은 대신에 또 무게는, 가피는
음. 가피는 두꺼워요.
두꺼워서, 네.
그래서 어, 얘를 고추를 말려서 이렇게 달면요, 어, 한 근이, 만약에 대가종, 다른 대가종은 부피가 이만하다 하면 한 근이, 얘는 좀 상대적으로 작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부피에 비해서 고춧가루는 그래도 좀 많이 나오는 편이겠죠.
예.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말렸을 때는 좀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지? 너무 막 부피 크면은 거북스럽잖아요.
음.
그거에 비해서는 그런 건 또 장, 장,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꼭지.
그리고 어, 그리고 네. 아, 병. 병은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
네.
근데 올해는 또 이거 병 갖고는 이야기 못할 게, 올해는 비가 안 왔잖아요.
네.
고추한테. 그래서 지금 노지에서도 작황이 우리 지역은 그런 대로 괜찮거든요.
네.
좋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병 없이 좋으니까 올해는 이 병 갖고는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어쨌거나 어, 거의 병은 없었고 칼라병도 없었고 뭐 탄저병, 병 없이 거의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
네.
그 다음에 따는 거, 꼭지는 어떻게 됩니까?
아, 아, 따는 거 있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고춧가루를 하려고 그러면 요렇게 꼭지 없이, 꼭지 없이 요렇게 따는 거를 요렇게 해서 말리면 요걸 팔면 꼭무락 하거든요.
네. 네. 네.
꼭지가 없다 해서 꼭무락 하거든요.
네. 네.
그래 저는 요렇게 따는 걸 선호를 해요. 어차, 관리하기도 편하고 어차피 나중에 고춧가루 딸 때 이 꼭지 따야 되잖아요.
관리하기도 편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따기를 편해요. 그래서 작년에도 저는 요렇게 땄거든요. 근데 얘의 특징은 그렇게 꽁무로 딸려니까 제가 이렇게 따다 보니까 자꾸 살점이 떨어져요.
한번 볼까요? 네.
안, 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따다 보면 요, 요 보면 요 살점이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네.
이거는 그래도 덜 떨어진 편인데, 어, 작년에 했던 것은 이렇게 해도 깔끔하게 잘 따졌거든요.
네. 그렇죠.
꽁무로.
예, 예.
근데 올해는 이렇게 살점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꽁무로 따놓으면 이거를 숙성을 시키는 거기에 여기서 이제 냄새가 나고 그러면 벌레가 달게 달려들까봐 우리가 이거를 따가지고 그냥 바로 말리는 게 아니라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숙성을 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겁나서 그냥 또 이렇게 꼭지 있는 채로 어, 요렇게 땁니다.
그렇죠.
요렇게. 근데 요거는 요렇게 따는 걸 여기를 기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표현할 때. 아, 그래서 고추 기가 두껍다, 얇다, 이렇게 야는 얇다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잘 따지는 거를 두꺼, 뭐야, 꼭지가 얇다 이렇게 보면 이거 잘 따져요, 꼭지는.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올해는 또 이렇게 나가, 이렇게 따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예. 음.
아, 안 그래도 그, 저희 작년에 저희한테 이제 고추 구입하신 분이 올해는 이제 왜 이렇게 꼭지가 이렇게 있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렇게 고추 특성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꼭지, 꼭지만 따, 꼭지 없이, 아니 뭐라 그러죠?
응. 응?
꽁무.
어.
꽁무로 딸려가니까 상처가 생기고.
네. 상처가 좀 생기는 편이다, 얘는.
네, 네,
어, 그래도 제가 다음에 딸 때 꽁무로 한번 따도록 제가 한번 노력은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게 일거리잖아요. 이렇게 하면 일, 일이 하나가 줄어드는데, 일 하나가 줄어드는데, 그치요?
그쵸. 밑에, 위에 좀 돌려줘요. 응. 네.
그, 그렇습니다.
벌써가 있는 건데. 네.
<laughs>
그, 그러면 이제 맛은, 네,
맛은, 맛은 생가로, 이거를 홍고추를 생가로 먹었을 때는 매웠어요.
응, 응,
상당히. 근데 얘를 한번 숙성시키고 이제 건조기에 들어갔다 나와서 이제 저희가 고추를 빻아서 먹으니까요, 그 매운맛이 좀 이렇게 낮아졌어요.
네.
낮아져 가지고 보통 맛이 됐어요.
원래 이게 중간 맛이잖아요.
원래 보통 맛이에요. 원래 원래 중간 맛이 보통 맛이잖아.
중간 맛.
아, 원래 중간 맛이에요.
중간 맛, 보통 맛 하는 게 있나?
보통 맛이라 하던데.
중간 맛 하나? 아, 예.
아, 중간 맛. 어쨌든 맵지 않고요. 이, 이게 약간 음, 아니, 저는 매운 거를 상당히 잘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 입에는 좀 덜 매웠고요. 어, 우리 애기 아빠는 매운 거를 못 먹으니까 적당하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청양을 살짝 섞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보통 맛입니다.
네.
근데 또 제가 한 번밖에 안 먹어봐서 이제 막 이제 따가지고 이제 저희도 이게 너무 바빠가지고 고춧가루를 이제 한번 이제 시험 삼아 제가 빠봤거든요. 그래서 좀 더 먹어보고 확실한 평가는 다음 영상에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습니까?
내년에,
아, 아, 그리고 단맛은 강합니다.
음,
고춧가루가 단맛은 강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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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칼탄잡이 한다면 할 겁니까?
네. 아, 이게, 어, 과가 고르지 못해. 다른 거는 다 좋아요. 제가 오래 해보니까. 그리고 과가 뭐 조금 요 정도 크기라도 고르게만 나오면 내가 그냥 하겠어요. 그런데 아까도 봤지만 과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작은 게 이렇게 막 들어가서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살짝 지금 고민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좀 고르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작은 게 끼워져 있어서 어떡할까 고민입니다.
네.
네.
네, 우리 구독자님 중에 고추 농사 지시는 분 중에 추천할 만한 거, 이때까지 농사 지어보니까, 아, 이런, 이 품종이 좋더라.
네. 네. 네.
그런 거 있으면 한번 영, 댓글에 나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네.
추천할 만한 거.
요렇게 꽁무로 딸 때 잘 따지는 품종, 그리고 <laughs> 그, 그, 그 고르게 막 너무 안 커도 되니까 요 손바닥 길이만큼 고르게 달리는 품종, 그리고 맛은 어, 중간 맛이면 되고요.
큰 거. <laughs> 네. 네. 칼칼한 맛. 네.
어, 중간 맛이면 칼칼한 맛 중간 <laughs> 맛이면 되고요.
<laughs>
어, 또 어, 고춧가루가 단맛이 많이 나는 어, 맛있는 고춧가루였, 아, 이런 게 맛있다 이렇게 하는 품종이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는 이 년밖에 못 해갖고, 그죠? 품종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는데, 그, 추천할 만한 품종이 있으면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네. 근데 이거, 네.
그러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리고 얘, 얘 칼탄잡이는 고추가 되게 단단해요.
네.
단단해서 좋긴 좋은데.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